10월 15일 목요일 새벽을 하나님께 올리겠습니다. 하나님 말씀 받겠습니다. 이 복된 시간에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신약성경 사도행전 17장 1절부터 9절까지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17장 1절부터 9절, 신약 217면에 있습니다. 말씀의 제목은 천하를 어지럽게 하던 사람들입니다. 사도행전 17장 1절부터 9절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그들이 암비볼리와 아볼로니아로 다녀가 데살로니가에 이르니 거기 유대인의 회당이 있는지라. 바울이 자기의 관례대로 그에게로 들어가서 세 안식일에 성경을 가지고 강론하며 뜻을 풀어 그리스도가 해를 받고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야 할 것을 증언하고 이르되, 내가 너희에게 전하는 이 예수가 곧 그리스도라 하니, 그 중에 어떤 사람 곧 경건한 헬라인의 큰 무리와 적지 않은 귀부인도 권함을 받고 바울과 실라를 따르나, 그러나 유대인들은 시기하여 저자의 어떤 불량한 사람들을 데리고 떼를 지어 성을 소동하게 하여 야손의 집에 침입하여 그들을 백성에게 끌어내려고 찾았으나 발견하지 못하매 야손과 몇 형제들을 끌고 읍장들 앞에 가서 소리질러 이르되, 천하를 어지럽게 하던 이 사람들이 여기도 이르매 야손이 그들을 맞아 들였도다. 이 사람들이 다 가이사의 명을 거역하여 말하되 다른 임금 곧 예수라 하는 이가 있다 하더이다 하니, 무리와 읍장들이 이 말을 듣고 소동하여 야손과 그 나머지 사람들에게 보석금을 받고 놓아 주니라. 아멘. 사랑합니다. 우리는 어제까지 사도 바울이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아 아시아행을 포기하고 유럽 곧 빌립보 지역으로 건너갔던 이야기에 관해 들었습니다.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빌립보로 갔지만 바울과 실라 전도대는 감옥에 끌려 들어가서 죽을 고생을 하다 나왔습니다. 그래도 하나님의 선한 인도하심을 따라 유럽 최초의 교회가 빌립보 그 지역에 세워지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되었죠. 그리고 바울 전도대는 더 이상 그곳에 머물지 못하고 큰 길을 따라서 데살로니가로 오게 되었습니다. 제가 데살로니가 전서 강해를 하면서 데살로니가의 배경에 관해서는 참 많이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떤 면에서는 빌립보보다도 더 자부심을 가지고 있는 대단한 사람들의 모임이고, 또 로마 제국 전체에서 가장 타락한 도시 중 하나가 데살로니가였죠. 그곳으로 들어갔던 사도 바울은 관례를 따라 안식일을 맞이하니까 또다시 유대인의 회당으로 들어갔다고 기록합니다. 유대인을 왜 그렇게 사랑하는 걸까요? 가는 곳마다 박해하고 문제를 일으키는 유대인의 회당에 들어가서 성경대로 성경을 가르쳤다고 기록합니다. 성경대로 고난당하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에 관해 가르쳤다. 여기서 말하는 성경은 구약 성경이에요.
구약 성경도 예수님을 가르칩니까? 구약 성경도 예수님에 관해 말하는 것입니까? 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들을 선택하시고 법을 주시고 이 땅을 제사장들의 나라로 삼아 죄를 제거하는 그런 민족을 만들기 원하셨던 하나님의 마음, 그들이 실패하면 실패할수록 또 다른 예언자, 또 다른 예언자, 다윗의 후손을 말씀하시며 끊임없이 예수님을 가리켰는데, 바로 그 구약에 지목되었던 인물이 예수님이라는 걸 유대인들의 회당에서 열심히 가르쳤어요. 그랬더니 바울 전도대의 복음이 소문나기 시작해서 경건한 헬라인의 많은 무리들과 적지 않은 귀부인들이 믿었다고 기록합니다. 데살로니가인들의 그 타락한 문화들, 나름 헬라 문화에 대한 자부심이 있었지만 바울이 전하는 어찌 보면 당시 사람들의 눈에 미련해 보이는 그 복음을 듣고도 많은 무리들이 믿게 되었다 그래요. 그런데 늘 그렇지만 동일한 복음을 듣고도 마음에 시기가 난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들이 바로 유대인이라 그랬습니다. 복음을 전한 자가 동일한 바울과 실라예요. 세계 최고의 전도자였죠. 그 들은 내용도 동일한 복음이에요. 그러나 어떤 사람은 예수님을 믿고 어떤 사람은 시기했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1장 9절에 보면 바울이 데살로니가인들을 향해 그런 말을 합니다. 너희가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께로 돌아와 하나님을 섬기고 그의 아들이 강림하실 것을 기다린다. 이방인들은 하나님의 복음을 받아들이는데 하나님을 좀 안다고 생각하고 있던 유대인들은 철저히 바울을 배격합니다. 기억하십시오. 우리 마음에 잘못된 신념이 있으면 그 누가 와서 전도하든 심지어 바울이 와서 복음을 전해도 듣지 않습니다. 우리 마음에 나 자신이 가지고 있는 신념, 확신이 잘못 자리 잡고 있으면 그가 하나님의 복음을 듣더라도 그는 복음을 배척해내고 말아요. 그런데 그 마음 속에 하나님에 대한 사랑 때문이 아니고 시기 때문에 바울이 전한 예수님의 복음을 배척하고 문제를 일으킨 거죠. 그래서 바울과 그 전도대를 고발하고 그 전도를 멈추게 하기 위해 바울을 잡으려고 했는데 바울이 숨게 됐죠. 아마 야손이라고 하는 사람의 집에 들어간 것 같아요. 그래서 야손의 집으로 몰려갔습니다. 그런데 야손이 내놓질 않아요. 이 사람도 아마 데살로니가에서 바울의 복음을 듣고 예수님을 믿었을 텐데 그 사람 아마 유대인일 것이라고 추정을 하는데 동일한 유대인 가운데 야손은 예수님의 복음을 받아들였고 자신에게 복음을 전한 바울을 숨겨줍니다. 그리고 후에는 보석금까지 자신이 대신 다 내주죠.
여러분께 묻겠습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은 하나님의 복음을 증거하는 교역자나 선교사님을 정말 내 마음을 다해 때로는 내 목숨의 위협을 받으면서까지 보호하고 세워줄 마음이 있습니까? 아니면 내 마음에 드는지 안 드는지 판단하고 정죄하려는 마음이 있습니까? 바울 때문에 야손의 집은 어려워질 수도 있어요. 그러나 그는 모든 신념을 버리고 여태 알고 있던 유대의 율법을 버리고 예수님 복음 때문에 바울을 숨겨주기로 작정하고 금전적인 손해를 각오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는 거죠. 야손의 이런 변한 모습을 보고 유대인들의 마음이 많이 불편했어요. 야손과 형제들 몇을 끌어서 읍장들 앞에 데려갔다 그럽니다. 읍장이라고 하는 이 정치 직분은 로마 제국 전체에 있었던 직분은 아니고 마케도니아라고 하는 주에만 있던 행정 직분이었습니다. 그 읍장은 데살로니가에 대여섯 명 정도 있었다고 알려져 있는데 그들에게 가면 판결을 받을 수 있는 거예요. 끌고 가서 유대인들이 고소를 합니다. 이 사람들이 과거에 천하를 어지럽게 하던 사람들이다. 그런데 이곳에 와서 가이사의 명을 어기고 다른 임금이 있다고 증거하고 있다. 그 읍장들 입장에서는 가장 듣기 싫은 소문이 바로 이 소문이에요. 자신들이 다스리고 있는 땅에서 가이사 외에 다른 임금이 있다고 전하는 사람들이 나타났다. 이건 반역에 해당해요. 자칫 그 도시가 몰살당할 수도 있어요. 그렇게 선동해 가는 겁니다. 누가 그렇게 선동했다고요? 유대인이요. 누구를 빙자했다고요? 가이사를요. 보십시오. 이 유대인들의 완악함을 보십시오. 처음에는 불량배들을 데리고 와서 바울 전도대를 어렵게 하고 예수님 믿는 형제들을 어렵게 하더니 이제는 가이사를 빙자해서 자신들의 시기심을 다 채우고 싶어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예루살렘에 있던 유대인들은 가이사가 더러운 황제라고 하나님 앞에 가이사의 얼굴이 새겨진 동전조차 예물로 드릴 수 없다고 전혀 다른 동전을 만들어 하나님 앞에 예물로 드리는 그런 모습을 보이더니 그들의 마음 속에도 동일하게 시기가 있더니 데살로니가에 있던 유대인들은 이제 그 가이사를 빙자해서 복음을 배척해 나가네요. 여러분, 이 새벽에 우리의 마음을 정확히 돌아보셔야 돼요. 나는 진실로 예수님을 사랑하는가? 나는 어떤 일이 있고 내 기득권을 빼앗기고 내 권위를 잃게 되더라도 예수님 복음을 사랑하는 것인가?
하는 문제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말하고 하나님을 빙자하면서 자신의 권위를 세우려는 사람들이 교회 안에도 얼마든 있을 수 있습니다. 그것 가능하다면 불량배를 불러들일 수도 있고, 그것이 가능하다면 하나님 대신에 주인을 바꾸어서 가이사를 그 자리에 둘 수도 있는 사람들이 유대인이었어요. 하나님의 이름을 위해 부름받았다는 그 선민 이스라엘이라는 아름다운 이름을 버리고 내 기득권, 내 신념을 채우고자 하는 그들의 완악함을 보십시오. 그들은 하나님의 종으로 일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마귀의 종으로 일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천하를 어지럽게 한 사람이 맞습니다. 정말 핵폭탄 같은 복음을 전하고 다니거든요. 그러니 선택하셔야 돼요. 나는 복음으로 천하를 요동하게 하는 사람이 될 건가? 불량배나 데리고 다니고 가이사 빙자해 가며 문제를 일으키며 세상을 어지럽게 하는 자가 될 건가? 선택하셔야 돼요. 이건 우리 마음 속에 있는 감정들, 기득권에 대한 내 집착들, 내 신념에 대한 잘못된 왜곡된 확신들, 어느 것을 선택하느냐에 따라 결정되는 거죠. 말씀을 맺겠습니다. 오늘도 나를 바라보시고 그 마음이 흔들리셔서 아들을 십자가에 못 박기까지 그 마음을 다 내어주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마음 묵상하시며 복음으로 세상을 흔들고 복음으로 이 열방을 흔드는 존귀한 전도자로 쓰임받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오래전 죄인된 나를 보고 마음이 흔들리셨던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나도 알게 하옵소서. 내 마음이 날마다 주 예수님의 복음 때문에 흔들리게 하시고 그 흔들린 마음 이끌고 세상에 나가 예수님 복음 힘있게 증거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내가 교회의 문제거리, 교회의 말을 만드는 사람이 아니라 열방에 나가 주 예수님의 복음을 가지고 열방을 흔들어 나가는 존귀한 전도자로만 쓰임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